방장님 레버 중립각을 넓히는 개조요? 이분이 제가 레버를 거짓말 안 치고 한 5번 정도 옵션을 다양하게 해서 줘봤거든요. 중립이 넓은 것도 있고 대각이 큰 것도 있고.
네, 5번이나 고쳤어요. 근데 이러는 거예요. 그립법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뭘 해도 안 먹히는 거야. 그래서 왜 안 먹힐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혹시나 해서 최근에 그래서 물어봤던 게 그거였어요. 초보 때 그립법을 그대로 쓰고 있냐고. 그랬더니 그렇대. 아, 이게 안 되죠, 손 구조가. 인간이. 그러니까 안 나가지.
제 그립법이 지금 근본부터 아예 틀려 먹어가지고 지금 그거를 뿌리부터 뜯어 고쳐야 되는데 좀 심각해요. <laughs> 생각보다. 이거를 안 고치면은 시즌2를 할 수가 없대.
그러니까 그쵸.
그냥 일반 조스카이 쓰다가 웨이브 하면서 이렇게 캔슬.
네.
웨이브, 횡신, 캔슬, 조스카이예요. 빠르게 하면 하는데 자, 웨이브하고 그 횡신 시계행 돌고 레버를 중립으로 놓고 그다음에 조스카이 하는 거예요.
웨이브 캔슬. 네네네. 네. 네. 아, 이거 아이고. 아우 씨, 바뀐 그립법으로 너무 힘들다. <laughs> 이거 안 돼. 아우. 다시 보자. 와씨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하지 마.